제때 도착했네. 아슬아슬하게 도착하는 이보를 새로 각성한 거야?
간호사님한테 들었어. 새벽에 도착해서 바로 진료실로 들어갔다며.
별 얘기를 다 아는구나.
말이 휴가지. 사실은 비밀 프로젝트 연구하러 극지방에 간 거지?
의사의 사생활을 캐묻진 마. 보고서. 생활 패턴은?
그럭저럭.
그럭저럭?
심사가 줄줄이 있어서 밤을 몇 번 새우긴 했어.
의사 말을 전혀 안 듣는군. 오늘도 적당히 넘길 생각으로 왔겠지. 와서 앉아.
어?
청진하게.
아. 코어 조각 박힌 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때 원장님도 괜찮다고 하셨잖아. 14년이나 됐는데.
말하지 마. 숨은 쉬어야지.
표정이 꽤 진지하네. 어디 이상이라도 있는 건가? 아니야. 원래 무표정한 편이니까 누구를 진찰하든 다 똑같을 거야.
심박수가 빠른데 자극이라도 받았어?
아니, 잘못 들은 거 아니야? 알았어. 인정할게. 방금 긴장해서 그래. 의사만 보면 몸이 제멋대로 군다고.
알레르기의 원인이 특이하군.
상태는 어때?
부정맥, 기외수축, 심장 잡음.
그게 다 있어?
이래도 헌터를 꼭 해야겠어?
내가 왜 헌터가 되려고 했는지 잘 알잖아.
비웃은 적 없어. 위대한 헌터님 덕분에 지금의 임천시가 안전하니까.
그건 장담할 수 없지. 위대한 이 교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위험에 처했을 때 내가 구해줄지도 모르잖아?
그러고 싶으면 근무 중에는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좋을 거야. 너희 회사 구조 헬기에 실려온 널 보고 싶지 않으니까.
역시 안 자고 있을 줄 알았어. 뭐해? 헌터가 된 첫날부터 꼬인 거야? <laughs> 망신이야 잠깐인 거고 무사하면 된 거지. 계획대로라면 아직 비행 중이었겠지만 <laughs> 지금 나 걱정하는 거야? 우리 집 전통인데 지켜야지. 휠체어에 앉게 되더라도 괜찮아. 요즘은 위험하지 않으니까. 터널의 에너지가 안정을 되찾아서 유랑체를 만날 일은 거의 없어. <clears throat> 기밀이니까 더는 말 못해줘. 그러게. 막 비밀스럽고 무섭지? <laughs> 알았어. 항복할게. <laughs> 시간 늦었네.